알럽바 하이볼의 두 번째 초대 손님, WKBL에서 가장 HOT한 슈터죠. 삼성생명의 강유림 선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성생명 블루밍스 강유림입니다.
와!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아니, 농구를 할 때 원래는 선수들이 림을 보고 뛰잖아요. 근데 이번 시즌 삼성생명 선수들은 강유림을 보고 뛴다. 이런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이번 시즌 엄청난 활약을 하고 계신데요. 저희 알럽 바스켓볼 시청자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알럽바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조금 긴장되는데 오늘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좀 소개를 드릴 때 모든 삼성생명 선수들이 강유림만 본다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좀 마음에 드세요? 어떠세요?
네.
<laughs>
<laughs> 네, 멘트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저는 이번 시즌에 강유림 선수를 보면은 그 명언이 좀 생각이 많이 나거든요.
어떤 명언이죠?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쏴라.
아,
제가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다 있는 거죠.
네.
예, 강유림 선수가 작년에는 기복이 상당히 심해가지고 3점슛에 대한 밸런스가 상당히 무너졌었거든요. 하지만은 올해는 반전을 거듭해서 쏘는 슛마다 너무 잘 들어가고 이미 지금 삼성의 연승의 핵심의 선수가 돼 있거든요. 그런 데 있어서 어떤 훈련을 했고 어떻게 이렇게 잘 들어갈 수 있는지가 상당히 궁금합니다.
일단 감독님이 주신 숙제가 있었고 하루에 슈팅 500개였는데 그거를 좀 계속 꾸준히 채우려고 새벽에도 나가서 연습하고 휴식일 때도 계속 체육관 나가서 연습을 해서 연습을 통해서 자신감을 얻었던 것 같아요.
결이 비슷한 질문일 수 있겠지만 아까 영상에도 봤어요. 500개씩 슛을 무조건 쏘셨다고. 근데 어떤 날은 좀 쉬고 싶기도 하고 어떤 날은 아, 300개만 하고 쉬어볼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잖아요, 사실.
<laughs> 네.
단 하루도 어기지 않으셨나요?
그건 아니에요.
<laughs> 아, 조금.
<laughs> 조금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쉬고 <laughs> 너무 피곤하다 싶으면은 오늘 하루만 쉬고 또 내일부터 열심히 해야지 이러고. 근데 계속 했어요. 한 일주일에 한 번씩 많이 쉬면은 한두 번 그 정도 빼고는 계속 했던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인간적인 답변이네요. 사실 근데 이게 인간적인 것도 아닌데 일주일에 하루 쉬는 거 진짜 힘든 거잖아요. 그쵸?
그렇죠. 아무래도 뭐 하루 쉰다는 것도 사실 상당히 힘든 일이죠.
네.
그런데 저는 약간 이 자리가 강유림 선수가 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요?
왜냐면은 제가 분명히 지난 시즌에 TV로 봤을 때 안덕수 해설위원이 <laughs> 강유림 선수가 슛을 놓칠 때마다 자꾸 아, 강유림 선수는 집에 가서 슛 연습 좀 더 해야겠어요 라고 아주 그냥 직구를 던지셨거든요.
네. 네. 네.
아, 원석연 기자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
네.
사실 오늘에 이르기까지의 그런 날이 올 때까지 기대를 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 그 당시에 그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였죠.
아, 좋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시즌 초반에 가장 HOT한 선수가 저희 알럽바를 찾아주신 만큼 분위기가 아주 후끈 달아오르는 것 같은데요. 이 기세를 이어서 알럽바가 두 번째 게스트로 왜 강유림 선수를 초대했는지 원석연 기자가 브리핑 한번 시원하게 쭉 해주시죠.
네. 사실 WKBL은 아주 오랫동안 대학 출신 선수에게 높은 벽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거였냐면은 고등학교 때 두각을 나타내는 선수들은 대부분 바로 프로에 진출을 하거든요.
아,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대학 리그의 경쟁력은 조금씩 떨어질 수밖에 없고 또 그러다 보니까 구단들도 지명을 하는데 조금씩 주저하게 된 악순환이 있었는데 그래서 2000년대부터 해가지고 신인 드래프트를 시행한 WKBL에서 최초로 대졸 선수가 지명된 게 무려 14년이 지난 2014년이 처음이었어요.
와.
그래도 그런 한계를 깨고 좋은 활약을 보이면서 대학 선수로서 WKBL 무대를 꿈꾸는 후배들에게 희망이 되어주고 있는 선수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선수가 바로 여기 있는 강유림 선수죠. 예. 그리고 대학 졸업 선수로는 윤미지 선수 이후 무려 10년 만에 신인상을 타면서 이번 시즌에는 그리고 아주 이제 선수층이 두텁기로 유명한 삼성생명에서도 이제 주변인이 아닌 그냥 에이스가 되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런 대단한 커리어를 또 갖고 계시는데 강유림 선수가 인터뷰에서 우리가 대학 출신으로 성공적인 모습을 또 남겨야 후배들이 계속 도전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네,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학 출신 선수로서 어떤 사명감을 좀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아무래도 대학을 졸업하고 온 선수는 몇 명 없고 또 프로에서 살아남은 선수도 몇 명 없기 때문에 그런 좀 인식을 좀 바꾸고 싶어서 더 열심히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지금은 좀 어떠세요? 인식을 바꿔가고 있다고 본인 스스로 판단하시나요?
조금은 그래도 조금은 <laughs> 바뀌지 않았나 싶어요.
아, 네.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사실.
<laughs>
그렇죠?
그리고 저는 조금 궁금한 게 또 있는데 강유림 선수가 사실 고등학교를 졸업했을 때 그때도 프로에 나왔으면은 지명이 됐을 거거든요. 그럴 만한 기량을 갖고 있는 선수였는데 대학에 갔어요. 본인 선택으로. 그래서 만약에 지금 다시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그때로 돌아간다면 원래대로 대학을 입학할 것인지 아니면 프로에 오고 싶은지 궁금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지금 이 현재에서 돌아간다면?
고등학교 때로 돌아간다면. 네. 네.
이 실력으로 돌아간다면?
그러니까.
이 실력으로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아니, 아니.
<laughs> 네.
<laughs> 아니.
네, 고등학교 때로 돌아간다면, 네.
저는 똑같이 대학교 갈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대학교에서 좀 많이 배운 게 있나 봐요.
그것도 그렇고 되게 좋은 경험도 많이 하고 농구 말고도 되게 즐거웠고 얻은 것도 많아서 다시 돌아가도 대학교에 갔다가 올 것 같아요.
많은 후배들이 얘기를 듣고 또 힘을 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강유림 선수가 신인 선수상을 수상을 하셨었잖아요. 아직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조금 이른 감이 있긴 하지만 이번 시즌 좀 눈여겨보고 있는 루키라든지 이 친구는 신인 선수상을 노려볼 만 하겠다 싶은 선수가 있을까요? 단 삼성생명의 키아나 스미스 선수는 제외하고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팀도 되는 건가요?
네.
네, 저희 팀에 이번에 들어온 유선이나 지원이 되게 열심히 하고 <laughs> 유선이는 잠시만요.
네. 우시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에요.
깜짝 놀랐어요.
생각이 잠깐 머리가 하얘졌어요. 사실 루키 잘 몰라요. 저희 팀 말고.
<laughs>
어떡해요? 다른 팀 루키 잘 모르는데?
그만큼 연습에 매진하시니까 그런가
하나원큐의 박진영 선수 되게 피지컬이 좋아서 눈에 띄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대되는 것 같아요.
JYP라고 지금 <laughs> 한참 핫하거든요.
그리고 또 저는 하나 궁금한 게 있었는데 강유림 선수가 하나원큐에서 삼성생명으로 트레이드 됐을 당시에 아주 아이처럼 엉엉 울었잖아요. 굉장히 유명한데 지금 다시 이것도 한번 물어볼게요. 본인에게 트레이드는 그때 그 트레이드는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그때는 너무 슬프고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은 제가 앞으로 남은 농구 인생에 되게 터닝 포인트가 된 것 같아요. 팀을 이적하면서. 네. 제가 지금 이렇게 실력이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이유도 이적하면서 그렇게 된 것 같고 지금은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강유림 선수는 이 트레이드에 대한 거가 이제 본인의 농구에 있어서 상당히 터닝 포인트가 된 거네요.
네.
예, 그리고 또한 아까 처음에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인터뷰하면서도 운 적이 많아요. 보니까는. 그쵸? 있어요. 그러니까 기복이 있다는 평가가 있었고 그것 때문에 마음고생을 심하게 했다는 그런 걸로 해가지고 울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 시즌에는 너무너무 안정적인 기량이 펼치고 있어요. 비결이 뭔가요?
<laughs> 비결은 연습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이번에 준비를 진짜 많이 했어요.
오.
열심히 했고 작년에 좀 제 마음에도 너무 안 들어서 안 드는 시즌이었기 때문에 또 다시 그렇게 반복하고 싶지 않아서 열심히 했습니다. 그쵸.
역시 500개씩 슛을 쏟아 보니까 이렇게 또 성장을 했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시즌 초반이긴 한데 강유림 선수 기록을 보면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네, 평균 득점이 18.6점이고요. 야투 성공률은 53.6%, 3점슛 성공률 46.2%, 자유투 성공률은 87.5%, 그리고 데뷔 첫 5경기 연속 두 자릿수 득점. 네.
그래서 이 야투율 50% 그리고 3점슛 40%, 자유투 90%를 달성하면은 이거를 180 클럽이라고 우리가 부르거든요. 이게 지금 NBA에서도 스테픈 커리 아시죠?
네.
스테픈 커리가 밖에 없는 정말 엄청나게 희귀한 특급 슈터만 갖고 있을 수 있는 기록이거든요. 이 180 클럽 이번 시즌 유지할 수 있을까요, 강유림 선수?
유지, 근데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도전은 해보겠습니다. <laughs>
왠지 뭔가 연습량도 굉장히 많으신 것 같고 이런 자신감 넘치는 대답을 들어보면 유지하실 것 같아요. 네, 그런 확신이 또 드는데 이번에는 저희가 깜짝 질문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강유림 선수 혹시 어떤 질문일지 좀 짐작이 가시나요?
아니요, 이거 명관 언니가 질문하러 가는 건 봤는데 어떤 거 했는지는 아예 모르겠어요.
네. 질문하러 가는 건 또 보셨구나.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한번 볼까요?
유림아 안녕. 이건 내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너가 농구를 할 때 슬럼프가 왔다고 느끼거나 아니면 네가 농구에 대해 잘하고 싶은데 약간 좀 부담스러울 때 어떻게 풀어가는지 조금 이거는 궁금한 것 같아.
질문을 주셨네요.
<laughs>
네, 이명관 선수가 이렇게 질문을 또 보내주셨는데 슬럼프가 왔다고 느끼거나 혹은 농구가 좀 부담스럽게 느껴질 때 어떻게 대처하시는지 궁금하다고 하셨어요.
그때는 그냥 마음을 비우고 좀 제가 잘했을 때 영상을 보는 것 같아요. 네. 지금은 안 풀려도 잘했을 때 영상을 보면 좀 더 자신감을 얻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나의 전성기 시절을 되돌아보면서 뭔가 좀 용기를 얻는다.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 이명관 선수가 질문을 몇 개 더 준비했다고 합니다.
저번에 농슐랭 가이드에서 이주연 대 이명관 대답 못했잖아. 그래서 다른 질문을 준비했는데 임근배 감독님이랑 차 타고 5시간 가기 대 아니면 임근배 감독님이랑 1대1로 개인 훈련하기, 뭐가 더 나은지 골라줘.
와, 이번에는 밸런스 게임을 준비하셨는데 되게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
<laughs> 저희 감독님이 조금 말씀이 많으신 편이거든요. 그래서 만약 차를 타고 <laughs> 5시간에 간다고 하면은 5시간 동안 감독님과 대화를 계속 <laughs> 해야 되는데 저는 운동을 하겠습니다. <laughs> 짧고 굵게.
<laughs> 절대 싫은 건 아니고, 그쵸?
네.
싫은 건 아니고 운동
운동 연습이 필요하니까.
역시 강유림 선수에게는 훈련만이
네.
1년이면 <laughs>
답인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대단합니다.
<laughs> 네, 다음 질문 또 하나 볼까요?
또 있어요? <laughs>
네.
유림아, 너 요즘 최대 고민이 뭐야?
네, 최대 고민이 뭐냐고 또 물어봐 주셨네요.
최대 고민은 그냥 앞으로의 제 농구가 제일 그냥 항상 고민인 것 같아요. 지금 이 플레이를 계속 유지를 어떻게 하면 시킬 수 있을까 이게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제가 질문에 대한 답변을 쭉 들어보니까 지금 머릿속에 그냥 농구로 가득 차 <laughs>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잘할 수밖에 없고 성장할 수밖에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이명관 선수가 질문을 남겨주셨잖아요. 한마디 역으로 안 해줄 수 없겠죠?
<laughs> 지금 우리 같이 시즌을 치러가고 있는데 마지막까지 다치지 않고 같이 즐겁게 시즌을 치러 갔으면 좋겠어, 언니. 화이팅 하자.
저는 근데 또 한 가지 계속 이제 궁금한 게 너무 샘솟아서 문제인데, 네, 강유림 선수가 사실 지난 시즌까지는 정말 공 하나에 열심히 리바운드 뛰어들고 절실하고 아주 실력파, 농구로만 주목을 받았다가 올 시즌에 갑자기 이제 눈썹도 좀 하고 <laughs> 예, 교정기를 좀 뗀 뒤로 외모로도 조금씩 관심을 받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굉장히 이게 낯선데 본인은 그런 관심이 조금 낯선지 아닌지
네. 네.
뭐라고요?
<laughs> 낯설지 않은지 네.
<laughs> 네.
아, 기자님 낯서네요.
그러니까 <laughs>
네, 제가
<laughs>
상당히
낯섭니다.
네.
네,
낯서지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저는 오늘 실물로 처음 뵀는데 진짜 아름다우세요.
궁금합니다. 네. 네.
조금 돈을 <laughs> 들였습니다. <laughs> 이뻐지기 위해.
아, 그것도 상당히 중요한
역시 네,
네.
부분이죠.
네.
예.
제일 중요해요. 저 잘 알아요. 잘 알아요. 네, 제일 중요하죠. <laughs>
사실 이제 강유림 선수가 사실 요 근래 경기를 보면 키아나 스미스가 미국에서 왔는지 강유림 선수가 미국에서 왔는지 모를 정도의 상당한 실력을 지금 발휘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당연히 목표는 우승이겠죠. 그렇지만 삼성생명이 우승을 위해서 본인이 어떤 역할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지, 아니면은 내가 이 정도 기록을 내면 우승이 가능하다, 이런 자신감 있는 각오 한마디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투율 같은 거는 지금처럼만 유지하면은 될 것 같고, 그리고 저희 팀에 키아나 스미스라는 좀 대단한 선수가 있으니까 그 옆에서 보조를 제가 잘 해주고 제 역할만 해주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꼭 기대하겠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네.
네, 저희가 함께 응원을 하도록 하겠고요.
<laughs>
다음 질문이 이제 제가 아마 오늘 이제 있을 모든 질문 중에 가장 기대했던 시간이에요. 아까 안덕수 의원이 대기실에서 내내 뭔가를 계속 중얼거리면서 연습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여쭤봤는데 오늘 이 질문의 답변을 위해서 5시간을 고민을 하셨대요.
첫 회 방송을 보면서 이 메인은 삼행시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점심을 먹을 때까지의 어떤 그런 시간을 상당히 보람차게 보냈거든요.
준비 못했는데.
아,
강유림 선수에 대한 삼행시만 생각하고 4시간 또는 5시간을 계속 있었거든요.
네. 이게 과정도 중요하지만 사실 결과가 중요한 거 아시죠?
결과가 제일 중요하지만은 사실 살짝 어떤 라이벌 의식도 있어요. 옆에 있는 원석연 기자보다는 제가 좀 더 모든 면에서 낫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강유림 선수를 위해서 상당히 좋은 선물을 하기 위해서 제가
아. 네.
오.
삼행시를 한번 좀 갖고 나왔거든요.
오.
너무 기대돼.
그니까 저도 너무 기대돼요.
네, 너무 기대돼.
<laughs>
그러면은 제가 오늘 띄울까요?
자, 우리 그러시죠.
네, 네, 제가 오늘 띄워보겠습니다. 강,
강한데
오, 유,
유림 있는 삼성
림,
임근배 감독 좋겠다.
와, <laughs> 와, 오, 오.
자, 어떠십니까? 아,
진짜.
졌죠, 원석이 기자?
진짜.
예, 좋습니다.
완전 생각도
<laughs>
아니,
못했어.
좋습니다.
사실
네.
오.
정말 1%도 기대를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그니까. <laughs> 오.
<laughs> 근데 꽤 괜찮은데요?
오.
아, 뭐 감독님 보고 계시죠?
<laughs>
네.
<laughs>
<laughs>
오, 진짜 좋았어요, 진짜.
네. 지금 분위기가
진짜. 어.
네.
화기애애한데 지금 혼자 표정이 조금 굳어지시는 것
<laughs>
많이
같거든요.
긴장했다.
떨리시나요?
<laughs>
<laughs>
네.
괜찮으세요?
긴장했다.
네. 아니, 이게
<laughs>
<laughs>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제가 사실 이제 둘이 이제 삼행시 연습을 계속 하면서 왔어요.
네. 네네네.
그러면서 이미 할 게 없다.
네.
아, 강유 할 거 많은데 이미 할 게 없다 그랬는데 제가 그래서 아, 전 하나 있다. 임하면 임근배 하면 된다. 이거를 그냥 갑자기 여기서 뜨시는 거예요, 지금.
그거는 시청자들이 거짓과 진실은 다 이렇게 잘 파악할 겁니다.
예.
그런 부분은.
예.
뺏기셨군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네.
네. 근데 그러면 또 다른 거를 준비해 오셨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아, 예, 그렇죠.
네.
예.
<laughs>
정확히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네.
네.
강유림 선수 해주세요.
예.
<laughs>
네.
<laughs> 강,
강력한 몸싸움.
유,
유려한 드리블.
오.
림.
이명관 화이팅!
<laughs> 이겼다. <laughs>
<laughs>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괜찮으세요?
지금 <laughs>
<laughs>
분위기 어떻게 할 거세요?
네.
네.
졌죠?
<laughs> 분위기 어떻게 할 거냐고요?
이명관 화이팅! 네. 예. 아, 네.
아,
제가 오늘 사실 이렇게 좀 짓궂은 질문들을 강유림 선수한테 오늘 좀 많이 했어요.
네.
예, 분위기를 좀 띄우려고 많이 했는데, 조금 훈훈하게 마무리를 하자면 저는 강유림 선수가 정말 이거 하나만큼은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하는 게 하나 있다고 생각해요.
오.
네. 어떤 농구 선수보다 3점 슛이 뛰어나거나 드리블이 뛰어나거나 몸싸움이 좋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대한민국의 그 어떤 농구 선수보다 가장 잘 웃으면서 농구를 하는 선수예요. 네, 그래서 지금 같은 성적 꼭 시즌 마지막까지 유지를 해서 이렇게 계속 웃으면서 환하게 웃으면서 행복하게 농구하는 모습을 앞으로 팬들에게 꾸준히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오. 되게 아름다운 이야기인데 실수를 좀 만회하려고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실패하셨어요.
네.
<laughs>
실패입니다. 예.
이명관 화이팅!
네, 이렇게 확실히 WKBL에서 지금 가장 HOT한 선수와 함께 하다 보니까 이 스튜디오 분위기가 굉장히 뜨거워요.
아, 정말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제 같이 코너를 진행을 해봤는데 아쉽지만 벌써 강유림 선수를 보내드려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오늘 알럽바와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재밌었고 하다 보니까 긴장도 풀려가지고 조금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좀 아쉬운 생각도 드네요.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할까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laughs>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강유림 선수 귀한 시간 오늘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처럼 멋진 활약 알럽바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